안녕하시와요. 여러분들과 함께 꾸며가는 유튜버 아오니입니다. 오늘은 자연풍 섬을 꾸밀 때 나무를 자연스럽고 울창해 보이게 심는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서론 없이 바로 출발해볼까요? 뾰뿅! 본격적으로 나무를 심기 전에 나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. 우선 나무의 종류에는 활엽수, 침엽수, 대나무, 야자수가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? 보통 자연풍에서는 이 순서로 가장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고 크기별로 보면 S, M, large, 그리고 다 자란 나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럼 원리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한번 종류별로 그리고 크기별로 심어볼게요. 우선 야자수는 모래를 깔고 심어야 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? 모래 위에 이렇게 심어주고 그 다음엔 활엽수를 심어주고 그리고 대나무, 마지막으로 침엽수를 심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보면 나무마다의 특징이 보이시나요? 키로 봤을 때는 다 자란 나무 기준으로 침엽수가 가장 크고 대나무, 활엽수, 야자수는 그 크기가 비슷하죠? 그리고 넓이로 봤을 때는 야자수와 활엽수가 비교적 넓은 편이고 침엽수와 대나무가 좁은 편임을 보실 수 있어요. 즉, 세로로 공간을 채워주고 싶다면 침엽수나 대나무를, 가로로 공간을 채워주고 싶다면 활엽수나 야자수를 심으면 된다는 것이죠. 사실 키로 봤을 땐 침엽수가 가장 크기 때문에 세로 공간을 채울 땐 대나무보다 침엽수가 더 효과적이긴 합니다. 그리고 라지 사이즈의 경우에는 대나무와 야자수가 활엽수보다 키가 작죠. 이것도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일반적으로는 활엽수와 침엽수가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대나무랑 야자수는 약간의 포인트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특히 대나무는 S와 M 사이즈의 경우에는 덜 자란 티가 확 나다 보니까 색다른 포인트용으로 사용하기 좋겠죠. S 사이즈는 잡초 느낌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제 나무들을 정리하고 본격적으로 이 공간을 채워볼까요? 여기는 저번에 폭포 만들기 영상에서 썼던 공간인데 나무를 심기 위해서 조금 다듬어줬어요. 그리고 건물 뒤편은 어떻게 꾸미시나요? 라고 질문을 해주시는데 건물 바로 뒤편은 아무래도 시야가 가려지기 때문에 어떤 걸 꾸미기보단 나무를 심어서 채워주는 편입니다. 마침 딱 심기 좋게 박물관 건물이 자리 잡고 있네요. 이 위에다가 한번 심어볼게요. 그리고 여기 위쪽에도 이렇게 나무 심을 공간을 만들어줬고, 여기는 정리를 못해가지고, 잠시만요.
Don't even worry about it.
자, 여기 위쪽에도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줬는데 여기는 이 길을 따라서 쭉 나무를 이어지게 심어볼 거예요. 그리고 이 밑에는 절벽을 이렇게 쌓아놨는데요. 이렇게 밑부분에 절벽을 세워서 나무를 심으면 또 색다른 느낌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쌓아뒀어요. 이것도 곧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나무는 크기별로 이용해서 심어주면 더 울창해 보이게 해줄 수 있어요. 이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산 모양을 생각해 주시면 편한데, 우리가 지나갈 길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이런 형태로 나무를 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끝부분은 M 사이즈나 라지 사이즈의 작은 나무로 채워주고 중간엔 다 자란 나무로 채워주는 거죠. 사실 S 사이즈는 크기가 너무 작기 때문에 공간을 채워준다기보단 이런 곳에 포인트용으로 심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처음에는 M 사이즈 나무를 심어줄게요. 그리고 이 활엽수 옆에는 가로로 채워줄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침엽수보다는 활엽수를 심어주는 게 더 좋겠죠. 그 다음 크기인 라지 사이즈로 심어줄게요. 근데 그래도 크기가 작은 나무들이라서 그런지 공간이 남네요. 위에다가 또 활엽수를 심어주면 밋밋해질 수 있으니까 침엽수로 빈 공간을 채워줄게요. 자, 그럼 어느 정도 채워지는 느낌이 나죠? 이번엔 이쪽에 침엽수를 심어줄 건데 역시 침엽수를 심으니까 가로로 이렇게 비어 보이는 공간이 생겼죠. 그럴 땐 활엽수로 그 공간을 채워줍니다. 그리고 나무를 어느 정도 심었다 했을 땐 포인트로 대나무를 심어주면 딱 좋겠죠. 같은 방법으로 다른 나무들도 심어줄게요. 자, 이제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나요? 아, 그리고 숲처럼 분위기를 만들어주고 싶을 땐 최소한의 간격으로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렇다고 한 칸만 남겨두고 다닥다닥 심으면 부자연스러워 보이니까 가로, 세로 2 곱하기 3칸이나 3 곱하기 2칸 이내의 대각선 형태로 심어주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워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나무를 심어줬는데 뭔가 허전해 보이죠? 위쪽으로 보이는 나무들 주위에는 이렇게 빈 땅이 훤히 보이기 때문에 낮은 나무나 꽃 그리고 가구들로 그 땅을 채워줘야 꽉 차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실 길을 지나갈 때 위쪽으로 보이는 나무들보다 밑에서 가려주는 느낌의 나무를 잘 심는 게 더 중요합니다. 그럼 여기 밑부분에도 나무를 심어볼까요? 여기도 역시 M 사이즈 활엽수로 스타트를 끊어주고 바로 밑에 라지 사이즈 활엽수를 심어줄게요. 그리고 밑부분에 나무를 심을 땐 나무의 높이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. 길 바로 밑에다가 이렇게 키가 큰 나무를 심게 되면 지나가는 길까지 시야를 가리기 때문에 바로 밑부분엔 이렇게 키가 작은 나무를 심어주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다 자란 나무는 이렇게 최소한 5칸 정도 뒤에 심어주는 것이 좋아요. 그리고 지나갈 때 침엽수가 잘 안 보이네요. 이거는 옆으로 이동시켜 줄게요. 다른 나무들도 같은 방법으로 심어줄게요. 여기는 또 시야가 가려지니까 작은 나무로 교체를 해줄 건데 이왕 고치는 김에 야자수로 포인트를 줄게요. 이렇게 어색한 부분은 고쳐주고 부족한 부분은 채워줄게요. 어때요? 확실히 밑으로 보이는 나무들이 공간을 채워주니까 더 울창해 보이죠? 아, 그리고 덜 자란 나무의 경우에는 한 칸 옆에다가 과일 나무를 심어줘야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는 거 알고 계시죠? 저는 여러분들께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넘어갈게요. 오른쪽 공간도 아까 설명드렸던 방법대로 그대로 심어줄게요.
자, 이제 이 절벽을 이용해서 나무를 심어볼게요. 이 절벽 바로 밑에다가 나무를 심어주면 훨씬 울창한 느낌을 내줄 수 있어요. 길 바로 밑에 한 줄 정도는 나무를 심을 수 있게 공간을 마련해두고 절벽을 쌓아주시면 됩니다. 여기엔 작은 나무들도 심어줄 건데 여기서는 촘촘하게 심지 않으셔도 돼요. 두 칸 정도 띄어서 심어줘도 상관이 없습니다. 어차피 절벽 위에 있는 나무들이 가려줄 거니까요. 이제 절벽 위에 나무를 심어볼게요. 여기에 나무를 심을 땐 절벽 바로 앞부분에 그리고 아래층에 있는 나무들 사이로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 그리고 크기는 다 자란 나무들로 심어줄게요. 자, 이렇게 걸어가주면 어때요? 색다르게 시야가 가려지는 느낌이 들죠? 절벽을 이용하지 않았을 때와는 또 느낌이 다르죠? 그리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은 또 수정을 해줄게요. 이렇게 절벽에 나무 한 줄만 채워줘도 충분하기 때문에 밑에 있는 공간엔 건물을 세우거나 쉼터로 만들어도 좋겠죠? 마침 여기서는 다리가 보이니까 viewpoint로 이렇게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. 같은 방법으로 위로 보이는 절벽도 채워줄게요. 이렇게 위쪽에 절벽을 만들어서 나무를 심으면 기본 시야로 지나갈 때는 잘 보이지 않지만 시야를 이렇게 올려서 봐줄 땐 훨씬 울창한 느낌을 내줄 수 있습니다. 이제 어떤 느낌인지 감이 오시나요? 자, 그럼 완성된 공간 같이 보실까요? 아직 나무 주변을 채워주지 않아서 약간 허전한 감이 있는데 낮은 나무로 이 주변을 채워주는 방법도 영상으로 제작할 예정이라 오늘은 비워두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 다음에 또 봐요!